굴패각은 조개 껍질이 연간 30만 톤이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자원 재활용 차원과 오염 방지 목적으로 굴패각을 준설 매립할 때 활용하는 게 좋겠다는 얘기거든요. 397. 그래서 이걸 갖다 oyster shell이라고 해요. 이 쉘이란 말이 껍데기라는 뜻입니다. 이게 껍데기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요걸 갖다가 굴이라 그래요. 굴 껍데기를 파서가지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요. 정의예요. 굴 양식에서 나온 껍데기로서 자원의 재활용 플러스 지반 오염 목적으로 쓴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두 번째, 이 굴패각의 물리적 성질, 이 재료의 특성이 뭐냐 이게입니다. 요거는요, 뭐하고 비슷하냐면 CA, CO 탄산칼슘이 약 90%예요. 그래서 두 번째, 요거에 대한 비중이 2.4다. 여러분 비중이 2.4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1, 2의 무게가 2.4톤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대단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분류를 하면요, SW, SP야. 요 SWSP 통일분류법상에서 <clears throat> 입도 분포가 양호한 뭐예요? 모래. 입도 분포가 불량한 모래일 수 있다. 요게 이거고요. 요거를 갖다가 well graded sand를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모래라는 얘기죠. 모래와 같은 성질이니까 1, 2배 무게가 2.4톤이다 이거야. 그래서 요거는요, 여러분들 노트 쓸 때 SW, SP고 요거에 대한 비중은 아예 대가리에다가 2.4라고 써놔요. 예. 그러면 열 것도 없는 거예요. 모래니까 뒤채움 재료로 써먹을 수 있죠. 예. 그래서 거기에 보면 준설토와 혼합을 할 때 압밀 특성이, 거기 보면 압밀 특성이라는 말이 있고 전단 특성이라는 말이 있고 투수성이라는 게 있어요. 예?
봐봐. 준설토와 혼합할 때 압밀 특성, 전단 특성, 투승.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매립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매립이야. 근데 여기에다가 매립토, 여기다 준설토에다가 굴패각을 섞었어요. 그러면 압축성이 적어지고요. 전단 강도가 커지고요. 투수성이 이게 좋아진다는 얘기야. 응? 개량 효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간극비가 적어지죠. 네? 네. 이렇게 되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게 간극비가 적어지고 커지는데 이거는 많이 혼합했을 때, 그 다음에 요거는 적게 혼합했을 때 이런 얘기죠. 굴패각을 많이 집어넣으면 간극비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 그림에 보시면은 혼합률이 많다. 이게 많다는 거예요. 많이 혼합을 했을 때, 간극비가 더, 그죠? 예, 작아진다. 이렇게. 이렇게. 전단, 그 시간이라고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본 전단 강도 어떻게 내렸어요? 예? 혼합률이 많으면 압밀도는 어떻게 돼요? 빠르게 되죠? 여기는 압밀도야. 아, 여기 압밀도죠? 맞죠? 압밀도, 압밀도. 근데 여기는 혼합률이야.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거를 엄청 많이 섞었어요. 준설 매립토 진흙탕에다가 조개 껍질 모래 같은 거를. 그리고 여기서 압밀도란 건 뭐냐면요. 여기에 연약지반 개량하는 속도, 배수 능력이 빠르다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압밀도란 거는 압밀이 촉진되는 정도를 얘기하는 거지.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압밀이 빨리빨리 될 거 아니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야 되죠. 그죠? 예? 예. 그 다음에 전단강도 이렇게 돼 있어. 여기다가 혼합률이 많으면 전단강도가 어떻게 돼요? 아, 보지 말고 그냥. 여기 전단강도지, 이제. 예? 이걸 많이 집어넣으면 전단강도가 커지겠죠? 이거 저게 있네? <coughs> 그 뒤에 있어요? 아이고, 저기 있잖아요. 그죠? 말로 하려고 그러지 마. <laughs> 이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예요? 혼합률이 많아요, 적어요? 혼합률이 크다. 이거는 혼합률이 작다예요.
보세요. 요거 굴패각이라고 여기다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들. 굴패각을 많이 섞었어. 그럼 전단강도가 많이 섞으면 더 크고 조금 섞으면 이렇다는 얘기야. 많이 섞으면 이렇게 지죠. 근데 이 말, <clears throat> 이 옆에 그림을 그리면 이 옆에다 글씨 막 쓰려고 만드는 거야. 네, 글씨 쓸 필요가 없죠. 이해한 대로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투수성은 어떻게 된다고 돼 있어요? 네? 혼합률이 많으면은 투수계수가 커지는 거죠? 맞지? 예, 혼합률이 많으면 투수계수가 커지지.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혼합률이 많은 거야. 혼합률이 여기는 투수계수야. 맞나요? 여기 투수계수 맞아요? 네, 많으면 투수계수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다고 돼 있어요? 이렇게 포레토를 이렇게 하는 거야. 예. 근데 사실은 이게 뭐냐면 전하투야. 이게 연약지반 개량의 목적이에요. 그 여기 특징이 없지, 그지? 여기 특징이 없잖아. 근데 만약에 시험장에 하는데 어떤 똘마니가 특징 쓰라고 놨어. 그럼 뭐라고 써요? 만약에 특징 쓰라고 놨어요. 굴패각의 특징이 뭐냐? <clears throat> 그러면 전단강도가 커지고 압축성이 좋아지고 투수성이 좋아지고 그런 얘기죠. 네? 그래서 준설 매립토 개량에 좋다. 준설 매립토 개량에 끝내준다. 아주 효과가 크다 이렇게 쓰는 거야. 아주 효과가 크다. 아주 효과가 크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서 굴패각이 뭐냐? 뭐냐 이게 What is 굴패각? What is oyster shell? 그 다음에 이거는 모래다 모래. 그리고 비중은 2.4다. 통일공법상으로 얘기할 때 모래를 SWSP로 얘기한다. 그렇죠? 근데 전하투를 늘어놓고 혼입률이 많으면은, 그죠? 혼합률이 많으면 압밀도가 커지고, 혼입률이 많으면은 전단강도가 커지고, 혼입률이 많으면 투수계수가 커지는 거예요. 투수계수가 커져? 커져? <laughs> 맞죠?